마당에 조경수로 이제 사과나무가 한 그루가 있는데요. 작년에 이제 사과를 접목도 하고 또 비닐도 씌우고 이제 사과 열매에 비닐을 씌웠거든요. 근데 이제 그 비닐을 씌운 두 개를 이제 실험을 했는데요. 사과가 이제 가을이 되니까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잘 익었죠. 근데 보니까 비닐 씌운 것을 이제 실험으로 한 4개월 동안 이제 씌워놨다가 벗겼거든요. 자, 그건 촬영을 해놨는데 이제 그 어디 가버렸네요. 그래서 그 보니까 맛은 똑같아요. 지금 그 비닐 씌운 거하고 안 씌운 거하고. 근데 이제 오늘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비닐을 씌워 놓으니까 농약을 적게 하고 저렇게 탄저병 초기 증상 저기 보이죠? 그런 것을 없고요. 또 흠집이 아주 깔끔하지는 않지만 저렇게 새까만 거, 사과가 저 새까맣죠? 저런 부분은 없었어요. 두 개 다. 그래서 내년에는, 그런데 뭐가 이제 특징이었냐면 작년에 그 접목을 해가지고 1년 된 가지에서 사과가 열매가 중간에 한 8월달, 9월달까지는 상당히 컸어요. 거기서 탐스럽고 거기서 제일 보기도 좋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거기 품종이 이제 이것은 부사거든요. 근데 접목을 한 품종은 이제 좀 좋은 품종이라고 해서 가져와서 이제 붙였거든요. 근데 열매가 열렸어요. 한 7개인가. 근데 초기에는 그런 대로 괜찮았는데 중간에 이제 장마가 오고 그런데 이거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이것들은 그대로 이제 별로 탄저도 안 걸리고 잘 자라고 있는데 그거는 탄저가 금방 병이 와버리더라고요. 같은 품종이 아니라 그 품종은 굉장히 달아요. 근데 그 중간에 보니까 그 탄저가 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작년에 이제 비닐을 안 씌워봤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비닐을 이제 내년에는 이제 비닐을 씌워가지고, 그러니까 대규모로 이제 사과 농사 짓는 사람들은 그럴 필요는 없겠죠. 그런데 가정에서 한 그루, 두 그루 이제 이렇게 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농약을 자주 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 사과가 나중에는 품질이 안 좋아가지고 따먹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사과나무 완전 지식이 아예 없어가지고 막 가지를 많이 쳐버리니까 안 열리고. 근데 저 우리 집 거는 이제 사과가 많이 열려요. 근데 지난번에 가을에 요거는 이제 따기 전에 한 달 전 따기 전에 사과 열매 따기 전에 이제 그 촬영을 해서 이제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어요. 저 비닐로 씌운 거는 옆에 오른쪽에 점 박힌 거 있죠. 저런 부분이 없었어요. 깨끗하고 더 약간 크기도 하고. 그래서 내년에는 이 비닐이 뭐냐면 그 주방에서 쓰는 랩 있죠, 랩. 내년에는 이걸 햇빛이 강한 부분은 이제 안 해봤어요. 근데 햇빛이 덜 비치는 그늘진 쪽에다가 이제 해가지고 두 개를 실험을 했는데 아주 성적이 좋았습니다.
근데 어떤 분이 보고 처음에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을 보고 저 비닐이 속에서 과연 사과가 괜찮을까 그렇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4개월 동안 이제 완전히 120일 동안 비닐 속에서 있던 것을 지금 풀어봤던 장면입니다. 근데 비닐 속에서 습기가 생기면서 물방울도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결론적으로 말해서 약간은 농약을 이 전체적인 나무에 농약은 몇 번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농약을 안 한 것 치고는 상당히 품질이 좋았어요. 그래서 저걸 한 달 후에 햇빛 좀 받은 다음에 익은 다음에 이제 따서 이제 먹어보니까 맛은 똑같았어요. 근데 크기가 조금 크고 이제 지금 저 상태에서는 조금 얼룩도 있는데 이 비닐을 이제 벗겨놓고 한 달 동안 이제 깔이 나게 놔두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저런 방법, 저런 기계는 없지만 저렇게 비닐을 씌우는 것이, 저거는 망 같아요. 망, 그 비닐이 아니라 중국에서 저런 기계가 있더라고요. 저렇게 씌웠죠. 내년에는 저 대추, 좀 굵은 대추 정도 될 때 비닐을 씌워가지고 접목해가지고 열린 것이 조금 품질이 이 병이 자주 잘 와요. 그래서 내년에는 그 열매가 열리면 전부 다 이제 비닐을 씌워가지고 여러분하고 또 공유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감사합니다.